아주 오랜 옛날에 어떤 할아버지가 이웃 동네 환갑잔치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가파른 고개에서 넘어졌습니다. 이 고개에는 고개를 넘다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이야기를 알고 있는 터라 넘어지는 순간 아, 나는 이제 삼 년밖에 살지 못하겠구나 하고 생각하며 땅을 치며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도 계속 방에 누워 꼼짝하지 않고 언제 죽을 것인지 슬퍼하다가 그만 마음의 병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 사연을 들은 옆 동네의 도리라는 아이가 병을 고쳐 드리겠다고 찾아왔습니다. 이제껏 많은 의원도 고치지 못한 병을 조그만 꼬마아이가 고치겠다고 하니까 믿기지 않았지만 할아버지의 병이 너무 심해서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도리는 할아버지를 만나고는 금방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할아버지는 병이 나아서 예전처럼 럼 즐겁게 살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병을 어떻게 고쳤느냐는 물음에 도리는 한 번 넘어지면 삼 년 사시, 사니까 열 번 넘어지면 삼십 년 더 사실 수 있어요 라고 할아버지께 말씀드렸다고 했습니다.